오늘도 새벽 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영상으로도 함께하고 있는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교회 공동 기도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고 새가족들이 많아지게 하소서. 자원하는 헌신자들이 많아지고 모든 사역들이 활성화되게 하소서. 행복축제를 통해 영혼구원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소서. 이 기도제목을 놓고 한마음 한 뜻으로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밤에 아버지 우리를 잠게 하게 하시고 아버지 이 시간에 깨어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에 아버지 진심으로 아버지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더더욱더 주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우리 교회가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 가운데 출석률이 회복되어지고 새가족들이 더더욱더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분명하신 아버지 이 지상명령을 아버지 우리가 이룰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셨고 아버지 우리 중앙 가운데서 자원한 헌자들이 더더욱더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의탁하오니 아버지 행복축제를 통해서 정말 영혼구원에 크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날마다 아버지 새신자를 작정하고 새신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로 부탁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오늘 주님 안에 의지하오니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 평안히 잠을 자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고자 모였사오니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혹여나 주님의 말씀을 잊고 허물과 죄된 삶과 행동을 할 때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바로 회개 자리로 돌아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새로운 신자들이 더더욱 많아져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도 한 영혼을 넘치도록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어 새 신자가 올 때에도 기쁨으로 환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사역을 결단하지 않은 가정과 성도가 있다면 그들로 하여금 결단하게 하여서 함께 주님을 위하여 일하는 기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행복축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태신자를 작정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 마음 가운데 먼저 찾아가 주셔서 주님의 복음을 들을 때마다 기쁨으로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모두가 각자의 기도제목을 가지고 모였습니다. 주님께 의탁하는 상한 심령을 위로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께 간구하는 기도들을 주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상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위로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나라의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올바르고 정의롭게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집중케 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3장 26절로 35절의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는 구약 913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3장 26절로 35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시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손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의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오늘 이른 아침에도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펴주시고요. 행복을 누리고 행복을 나누자. 아멘. 오늘 말씀은 이 감정을 만드는 행동이라는 말씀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감정과 행동 이 둘 중에 어떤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보통 아마 감정이 더 우선입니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어쩌면 그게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야 좋아야 행복하고 슬프니까 울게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미국과 독일의 심리학자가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감정은 행동을 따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이론을 두 심리학자의 이론을 따라서 제임스 랑케 효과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슬픈 마음이 들어서 우는 것이 아니라 울어서 마음이 슬퍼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한다면은 정말 이 기뻐지는 것이고 내가 내 감정도 행복하게 된다는 것이겠죠. 저도 이것과 비슷한 이야기를 이 설교학 시간 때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자신감이 없을 때는 의도적으로 가슴을 넓게 펴고 어깨를 쫙 펴고 목소리를 크게 하고 또박또박 얘기하게 되면은 이 자신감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도 이것을 많이 경험하게 돼서 설교할 때마다 이렇게 가슴을 쫙 펴고 이제 어깨를 딱 내리고 이제 목소리를 딱 정갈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슬픈 감정과 화난 감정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슬퍼하셨고 예수님께서 분노하신 적이 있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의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감정에 너무도 충실해서 그 감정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분을 품어도 하루를 넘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나쁜 감정에 사로잡혀서는 안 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 현장에 분함이나 걱정이나 슬픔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은 우리가 매번 당당히 외치는 주제처럼 행복을 누리고 행복을 나누면은 어떻겠습니까? 나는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다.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행복하다라는 우리가 생각을 가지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도 덩달아 행복해질 것입니다. 한번 이렇게 그 슬로건을 다시 한번 외쳤으니까 다시 한번 슬로건을 한번 외쳐볼까요? 한번 오른손을 높이 들고요. 다시 한번 행복을 누리고 행복을 나누자. 아멘. 삶이 힘들지라도 정말 하나님과 함께 행복함을 누리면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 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보여야 될 참된 행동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첫 시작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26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첫 시작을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이 여호와 하나님임을 분명히 밝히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참된 행동의 시작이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이, 그의 말씀을 지키면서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아, 제가 아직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교회 가면은 제가 제멋대로 살지 못하지 않습니까? 단적인 예로 제가 술도 못 마시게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간증하는 현장 가운데 나가면은 이렇게 꼭 고백을 하더라고요. 아, 제가 망나니 같이 살았었는데 예수님으로 인해서 제가 정말 잘 행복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으면은 저는 어디 하나 부러졌을 겁니다. 예수님 덕분에 제가 이때까지 사고치지 않고 너무도 평안히 지낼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시고 간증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을 괴롭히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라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지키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잠시 그 미련함이 그것을 고통이라고 인지할 뿐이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지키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길이고 우리가 인생이 너무도 평안한 길인 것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잠언에는 구체적인 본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이웃을 이유도 없이 괴롭히지 말라는 겁니다. 함께 오늘 본문의 말씀 27절로 28절의 말씀을 함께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아멘. 이 말씀에서 여러분들, 선을 행할 수 있음에도 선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일까요? 우리는 이 사람들을 인색한 사람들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사람들을 인색한 사람들이라고 하나요? 바로 자신에게 아끼면은 검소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남에게까지 아끼면은 인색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과 달란트를 주셨다는 것을 이 본문은 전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럴 만한 능력과 달란트, 은사들을 주셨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에게만 사용하거나 나의 가족들에게만 사용하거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만 그 인심과 그것을 사랑을 베푼다면은 그 사람들은 인색한 사람들이라고 질책받을 것입니다. 선을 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을 바로 이런 사람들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남들에게 쓰는 것을 아까워하고 인색해하면서 아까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줄 수 있고 베풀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일 오면 주겠다, 너가 이것을 하면 주겠다 라고 인색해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가 베풀 때는, 너가 사랑을 줄 때는 후히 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자존심을 비참하게 하지 말라는 것이 오늘 잠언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후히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 때 내가 조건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후히 주고 인색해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처럼 정말 후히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또 29절로 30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아멘. 이 말씀은요, 내가 괜찮은 상태일 때는 너무도 잘 지켜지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막 화나고 내가 막 우울하고 슬프고 힘들 때 이 말씀은 너무도 안 지켜지는 말씀입니다. 내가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너무 바쁘고 어려운데 옆에서 하하호호 웃고 있고 행복해하고 있으면은 괜히 내 마음속에 억한 심정이 나와서 이웃에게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내가 이웃을 의도적으로 괴롭히지 않았더라도 내 이웃에게 화가 나는 감정이 들고 그 사람을 정죄하려는 마음이 들고, 아, 저 사람은 대충 하기 때문에 저럴 거야, 아, 저 사람은 정말 운이 좋기 때문에 그럴 거야 라면서 그 사람을 폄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는 이 감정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무단히 애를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오늘 살아갈 때에 이러한 죄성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죄를 이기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절대 이 감정에 내 영혼이 흔들려서 죄된 삶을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잠언은 이제 더 나아가서 더 어려운 일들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악한 자들의 번영을 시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함께 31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아멘. 성경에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인간의 죄된 본성이 너무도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선한 자들이 가장 자주 넘어지는 것이 이 악한 자들이 번영하는 것을 보고, 이 악한 자들이 평안한 것을 보고 그것을 너무도 부러워하고 너무도 아, 내가 이 선하게 살아가는 것이 맞나? 라고 이 선한 길을 의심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말씀을 등지고 살며 이웃에게 죄를 저지른 사람이 오히려 번성하는 것을 너무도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심하게 되고 죄를 저지르면 살아도 아, 괜찮구나 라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분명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그것에 무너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32절 이하의 모든 말씀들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최후 승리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표해서 33절의 말씀을 함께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진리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악인의 집에 여호와의 저주가 있을 것이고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좀 더 보충해 보자면 우리가 너무 악인의 집에 여호와의 저주가 있을 것이란 말에 초점을 맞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냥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다는 여호와의 말씀만 믿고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의로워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바로 우리의 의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의 말씀을 지키면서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낮아지고 남을 높이며 살다 보면은 우리의 마음도 저절로 겸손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배려하게 된다면은 우리 마음 가운데는 배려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닮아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 마음 가운데는 사랑이 넘쳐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긍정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돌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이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을 의지할 때 비로소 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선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가 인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주님의 긍휼이 아니면은 아버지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 가운데 이웃을 아버지 폄하하고 아버지 악을 저질렀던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죄에 정말 우리 마음이 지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우리 영혼이 죄로 인해서 아버지 악한 길로 가지 않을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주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가 우리의 의가 되시는 하나님 여호와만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예수님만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낮아지고 아버지 남을 높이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먼저 배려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먼저 봉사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아버지께서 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최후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의로운 마음이 가득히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주님 예수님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서 오늘 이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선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죄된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우리 마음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 발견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를 이기면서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주 예수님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서 사랑으로서 아버지 죄를 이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내 마음 가운데 이웃을 정죄하거나 이웃을 경멸하는 마음이 있었다면은 그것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것을 선으로 바꿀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오늘 하루 주님만을 의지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믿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